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제목으로 에스겔 36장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참 많습니다. 물론 그분의 이름은 여호와 야훼이시지요. 스스로 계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그 외에도 그분의 성품을 나타내는 수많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마치 저의 본명이 이병주이지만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천수답 같은 여러 필명과 별호를 가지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들에게 다양한 이름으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적어도 그분에 대한 칭호가 구약 성경에만 20여 가지나 됩니다. 여호와께서 준비하신다는 뜻인 여호와 이레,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시다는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평강이시다, 여호와 샬롬, 만군의 여호와, 여호와 사바오트, 그 외에 여호와 마카데셴, 여호와 라, 여호와 치드케누, 여호와 나케, 여호와 삼마, 여호와 라파. 여호와의 이름에 그분의 사역과 성품을 붙여서 만들어진 별칭들입니다. 그 밖에도 하나님을 뜻하는 엘, 엘에다 의미를 붙여서 만들어진 이름들이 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엘로힘, 엘 엘리온, 엘로이, 엘샤다이, 엘 올람 이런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렇듯 그분의 이름은 그분의 칭호이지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기념 칭호는 그분의 성품과 그분의 권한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의 이름으로 불리어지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저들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거나 그분의 이름을 더럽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들을 부르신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고 그분의 이름을 더럽혔지요. 20절부터 22절까지 그들이 이른바 그 여러 나라에서 내 이름이, 내 거룩한 이름이 그들로 말미암아 더러워졌나니 곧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이르기를 이들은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서 떠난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내가 아꼈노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함은 너희를 위함이 아니요 너희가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함이라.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이 포로가 되므로 하나님의 체면이 많이 구겨졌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는 경우는 그분의 구원 사역이 일어날 때인데 반대로 그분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이방의 포로들이 되고 나라가 망함으로 그분의 이름이 더럽혀진 것이지요.
죄인을 구원하고 놀라운 일들이 벌어질 때마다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계획하였지요. 24절부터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 내고 여러 민족 가운데서 모아 데리고 고국 땅으로 들어가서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느냐 아니면 그분의 이름을 더럽히느냐를 결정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분과 함께 동행함으로 하나님은 나의 능력이요 나의 인도자요 나의 주님이라고 그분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고 나서 잠자리에 들기 전 과연 우리는 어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충만케 하시는 엘샤다이 하나님, 이 새벽 주님의 이름이 존귀함을 받으시옵소서. 주의 보혈로 우리를 씻기시고 정결케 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믿음으로 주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도록 우리 안에 새 영을 주시고 우리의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해 주십시오. 이 시간 다시 한번 맑은 물로 정결케 하셔서 몸과 마음을 깨끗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